나오시세요.
안녕하세요. 그림자랑입니다.
그러면은 소리 들어도 상관없잖아.
오늘은 친구들이랑 그림을 그려봤어요. 점심 먹다가 급 추진하게 됐네요. 화방에서 재료를 산 뒤 이 누님의 넓은 집으로 갑니다. 공항철도 타고 김포골드 노선을 처음 타봤는데 신기하더군요.
와, 겁나 지하철이.
여기도 비행기 소리 잘 들려. 근데 난 비행기 소리 들으면서도 잘 잤어.
백만 원짜리 시계입니다.
네네, 좋아요.
이제 본격적으로 그림 그릴 준비를 합니다.
어?
어, 있어, 있어. 자, 우리 이거 예쁘게 찍어볼까요?
야?
가위 여기 있다. 아, 담배.
아니, 담배 피우는 게 아니고 이거.
편의점 왜 보러? 아, 됐어!
닥쳐.
아, 오바야. 라이터로 옆에 그거 하고 있어.
그치. 편의점, 편의점을 들렸어야 되는데.
왜?
왜? 먹고 싶냐? 어디서 내 앞에서 피.
뜨거워, 뜨거워.
네. 네, 그럼요. 백 킬로미터.
질문. 우리 먹고 갈 거지?
아니, 오면은, 아, 맞네? 뭐,
아니야, 아니야. 보면
어, 역시 미대.
전혀 그거랑 <laughs> 상관없는 것 같은데.
신기하다. 나 진짜 종이, 종이 팔레트 처음 봐.
이게 되게 편해.
근데 이게 뒤, 뒷면까지 안 젖어?
어.
근데 이거 뭐냐? 한 장씩 떼면 돼, 그냥?
아니야, 그냥 어. 됐어, 됐어. 아, 누나는 이거 대고 쓰면 되잖아.
아, 헐. 못 바꿨어. 저게 내 거고.
오! 화방 같아요!
아닌가 이게?
일단 안 껴도 되잖아, 지금은.
어, 나 얼굴 안 나와. <laughs>
<laughs> 본인 건데요?
그런가?
어때?
그래.
젖었는데?
물로 닦으면 되지.
이거. 우와, 잠깐만, 저희 항공샷.
어, 물 떠올게.
됐어요.
됐어요?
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.
물.
물통, 물통 옆에 놔주세요.
아니, 이제 필요 없잖아.
그치? 썼어 다.
됐어. 내게 제일 크네.
맞아, 언니 게 제일 커.
아! 그치, 그치, 그치. 색깔 너무 예쁘다. 어쨌을까이.
<laughs>
이만큼, 이만큼.
하면 되나?
충분합니다. 핸드폰이 저기가 있어가지고
아, 나도 타이밍에서 찍을래.
나 너무 양아치야. 나 마스크 쓰고 있어서.
아니, 어차피 밥 먹을 때 벗을 거잖아.
아, 그렇네. <laughs> 밥 먹을 때 잠깐 끊어야겠다. 아, 얼굴 모자이크 하면 되지.
다 했나? 다 뜯었나? 여기 있는 거 다 뜯었어? 라일락 뜯었어? 다 뜯었네. 다 뜯은 거 같은데?
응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덟 개.
아니, 저기 안 나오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
안 나와?
어, 거기 그거 있던데.
아, 어, 이거 있더라. 오.
저 공기청정기 살짝 옮겨서 저기 위에 올려놓으면 안 돼?
아, 깔끔한 거. 이거, 이거 냄새가 너무 좋다. 언니.
뭐?
이거 조, 조심해야 돼.
플로럴?
어, 생화!
내가 여기 최대한 옆으로 가서 할게.
아, 가운데 언니 보여야 되니까.
근데 별로 안 좋다. 여기가 더 좋아.
그럼 내가 다시 절로 가야겠네? 나도 이런 집 살고 싶어. 누나 나 어디 앉아?
나 저쪽에 앉아.
저기?
아니, 아니, 그냥 내가 여기 앉을게요.
왜? 누나, 누나 안 나와 그러면.
나와, 나와. 정면으로 나오지?
앉아봐.
나오네.
여기가 마음에 들어?
네.
<laughs> 근데 누나 그 보고 안 해도 되겠어?
어, 난 내 마음대로 할 거야.
그래?
나는 한번 찾아볼게.
아, 나 뭐 그리지?
다 뜯은 거지, 지금?
응?
어, 색깔 너무 예쁘다. 이거 닦는 그게 필요하지?
아, 참.
어?
진짜 그림이라는 거를 그려본 지가, 아, 유화가 아니잖아. 아크릴.
합니다, 나는. 아, 그럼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섞으면 돼?
응, 응, 맞아. 근데 진한 거 어차피 어.
더 칠하면 되지?
다
어, 더 해야 돼요. 야, 피, 많이 필요하네, 이거. <laughs> 나는 그냥 내 또대로 갑니다.
좋았어. 나 뭐 그리지?
똑같고야.
난 이런 거 따라서 그려볼까?
야, 스카치 테이프로 나도 할걸.
에어프라이어. <laughs>
스카치테이프 뭐 하는 건데? 아, 선!
여기 줄 붙여놔, 선! 야! 너 왜 내가.
누나 내 에어프라이어가 없어 집에. 붙이고 칠한 다음에 탁 떼면 거기만 두 개 바른 다음에 그 사이를 칠하면 더 깔끔하게.
어, 나 그 사이.
어. 그리고 이런 거 붙일 때는 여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 한 방에 쫙 붙이는 게 일자로 떨어져.
우와.
그냥 쫙 미는 게 그나마 제일 어.
너무 색깔 예쁜 거 아니니?
아씨, 나는 막상 또 그리려니까 또. 음.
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냥 생각 없이 해야 돼. 나처럼. 색깔이 잘 안 발라진다, 근데.
난 일단.
밀리지.
응.
이런 거 할 때는 그래서 완전 한 색으로 할 거면 여러 번 칠해. 말리고 칠하고 말리고 칠하고.
아, 오케이, got it.
이거 누가 강아지 집 강아지 그렸는데 너무 똑같아서.
너무 잘 그렸는데?
이렇게 하고 그리는 게 더 좋긴 하다.
그지?
음. 아, 그거 언니 아까 산다 그래놓고, 그지?
일단 한번 해보고.
얘가 사지 말랬어, 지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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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한번 해보고 해보고
왜?
그 이만 원짜리 그거.
그러니까.
해보고. 근데 누나 집이 커서 그림을 많이 그려서 쌓아놓을 공간이 많네.
어.
그래, 너 거 다 쌓아놔, 너네 거.
응?
씻으면 돼?
다 썼으면 씻으면 돼. 그냥 이렇게 약간 누르면서. 그리고
여기 안 굳었는데 더 칠하면 안 되지. 여기, 여기에 더 칠하면 안 되잖아.
이게 어 애매할 때 하면 또 이렇게 벗겨져. 때, 때 벗겨지듯이. 드라이기 같은 걸로 말리면서 해도 돼. 나중에 누나.
너무 신 재밌어.
그거 하고 싶다 진짜. 원데이클래스.
야, 원데이클래스 여기서 해.
그래.
누나 오늘 수업 잡혔어. 누나는 십 퍼센트 떼주고.
십 퍼센트 떼줄게 이러면서.
<laughs> 벌써?
설마 진짜? 배달 벌써 왔다고? 아, 벌써 왔네 진짜.
어, 잠깐만. 그러면 먹으면서 해?
네. 아, 따로 여기서 먹어?
그래, 들어가자.
그래 그래. 어, 누나 어차피 이거 말리려고 지금 머리 쓴 것 같은데?
<laughs>
그 누나 뭐.
근데 사실 난 콜라만 있는데 과자 사오지 마.
난 젤리.
젤리, 젤리, 마이쮸, 마이쮸, 마이쮸.
마이쮸.
아.
마이쮸와 사워 젤리와 콜라와.
편의점 가서 몰랐는데 둘이 뭐 때문인지 몰라도 한참을 웃더군요.
콜라 에센셜을 치는데. 아, 여기 있지? 옆에서 그래 바로 에센셜 지금 나오잖아.
아, 맞네.
근데 아무리 들어도 쳐도 안 나와. 자, 이제 그림 그리자.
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려봅니다. 사실 둘은 이렇게 캔버스에 그리는 건 처음이에요. 영상 처음에 말했다시피 점심 먹다가 급하게 그림 얘기가 나와서 어? 그림 어렵지 않은데? 마침 홍대니까 재료 사서 그려보자 해서 급하게 번개식으로 이렇게 놀아봤네요. 마침 누나 동생분도 퇴근하고 들어와서 같이 밥 먹고 오손도손 얘기 나누며 그림을 그렸네요. 정말 재밌었답니다. 하고 나니까 그림 모임 같은 거 하고 싶더라고요. 한번 하니까 이후로 이것저것 장비를 더 구입해서 재밌게 즐기고 있더라고요. 그림이 정말 접근하기 쉬운 취미인데 막연한 벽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다들 손쉽게 접근해서 많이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네요. 저희는 같은 붓 같은 물감을 사용해서 그렸는데 다 그리고 나니 정말 다 다른 이미지의 그림이 나왔어요. 그리고 지켜보던 동생분의 말이 참 와닿았는데 같은 재료로 완성시킨 각각의 작품에서 그림을 그린 본인들의 모습이 보인다고 하네요. 정말 그림은 마음을 비추는 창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더 드는 하루였네요. 완성! 각자의 개성이 보이시나요? 전 다들 아는 사이라 그런지 각자의 모습이 그림에 담겨 보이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도 끝이 났네요. 오랜만에 부루를 사용 안하고 자막 달려니까 와 정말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이렇게 가끔 브이로그도 찍고 하니까 재밌네요. 시청은 저희끼리만 하겠지만 말이죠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
그림자랑 나는 신나게 놀지. 그림자랑 나는 재밌게 놀지. 그래 나는.